네, 여러분, 청년어부입니다. 네, 오늘도 여기 한탄강으로 나왔는데요. 아침 일찍 와가지고 지금 한탄강을 보니까 안개가 많이 껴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추워졌어요. 추워지면 좀 잡고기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전에 와가지고 설치했던 그 대형 삼각망 드디어 확인을 하는 날입니다. 아, 엄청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어구를 설치하면 이렇게 설레입니다. 과연 고기가 들어가 있을지 통발이랑 삼각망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빨리 가시죠. 네, 여러분, 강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내려오는 물이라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게 올라가야 올라갈 수 있습니다. 팔뚝! 팔뚝 올라가라. 더 세게 올라가야 돼. 한탄강은 힘듭니다. 모터가 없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이 모터를 왜 안 다냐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모터 달아서 편하게 다니면 좋은데 여건이 안 맞습니다, 한탄강이랑. 그래서 가이드 모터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엄두가 안 나요. 들고 나르고 뭐 그래야 되는데 내년에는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빨리 가서 통발을 확인해 볼게요. 네, 통발을 찾았습니다. 통발을 한번 털어볼게요. 이야, 이 청태들이 뭐 이렇게 많냐. 이제 좀 더 추워지면 이 청태들이 없어질 겁니다. 어이구, 털어. 저리 가, 청태들아. 어휴, 많다. 어우, 청태. 아, 청태야, 저리 가라. 아, 청태들을 떼야 돼요. 그래야 고기가 들어옵니다. 오, 어이구, 있다 있어. 청태를 떼면 이렇게 아주 소중한 고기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 오 일 만에 오는 건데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지금 잡히는 게 어디인가요? 아유, 좋아라. 와, 꺽지, 꺽지 작은 것들 세 마리나 살려줘야 되네. 다음에는 더 커서 와라. 세 마리 무게가 한 마리가 될 정도로. 대농갱이 작아요. 이쁘게 가자. 이쁘게 가봐. 어, 가봐. 살랑, 어, 살랑. 아이고, 귀여워. 아, 털자. 뭐 있냐? 에이, 아무것도 없어요. 두 번째는 꽝. 세 번째는 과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라 한 마리 들어있고 이거 어, 큰일 났네. 꺽지 작은 거 방생. 자라, 아기 자라, 아기 자라. 콧구녕이 돼지코네. 가라. 아, 큰일 났네. 여기 없네. 뭐 이렇게 없어? 이러면 안 돼. 근데 다행히 지금 벌레들이 없어졌습니다. 이것만 해도 정말 다행이에요. 벌레 때문에 진짜 고기 잡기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벌레가 없습니다.
근데 고기도 없어요. 쏘가리 이거는 바로 살려줘야 됩니다. 이거는 십팔 센티미터 이하 쏘가리예요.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벌써 한 마리 나왔어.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는 무조건 나왔고. 어, 털어 털어 우선 털어 털어줘야 돼. 한 마리 나왔는데 그 한 마리 그 한 마리가 꺽지였구나. 범인은 꺽지였습니다. 꺽지 좋다. 꺽지를 보게 되는구나 이제. 이 꺽지가 쏘가리보단 덜하지만 이것도 맛이 기가 막힌 어종입니다. 꺽지는 워낙 원래 작은 어종이라 방생 사이즈는 절대 아닙니다. 제가 방생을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절대 방생 사이즈가 아니에요. 그리고 금지체장도 없고 하여튼 집에 가자. 네, 이렇게 통발 다섯 개를 확인했습니다. 통발 다섯 개인데 네 마리, 다섯 마리 나왔네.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우선 설치하고 또 다음 통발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두 번째 통발 왔습니다. 과연 두 번째 통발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요. 한탄강님 제발요. 오이, 오이, 대농갱이만 찢어진 거 있나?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야, 대농갱이 터졌다. 이게 터진 게 아닙니다. 좀 더 있으면 대농갱이가 더 많이 나와줄 거예요. 이 정도는 아니에요. 적은 겁니다. 이거 적은 거. 그래도 있는 게 어디야. 좀만 더 추워지면 애들이 동면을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먹고 활동하기 때문에 그때를 노려야 됩니다. 그때는 대농갱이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제발 뜻대로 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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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야, 여기도 있다. 여기도 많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나와줘야 정상이지. 좋아, 조금씩 쌓여간다. 이 추워지면 청태들이 말끔하게 없어질 거예요. 그때 되면 고기가 좀 나오겠죠? 통발도 이렇게 열심히 털 일도 없고. 근데 털긴 털어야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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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네? 장어가 나왔어? 이야, 웬일이야? 장어가 나오고. 솔직히 이렇게 작은 거는 필요 없는데. 아, 아, 아 미안해. 아, 나와준 것만 해도 고마워. 어, 빨리 들어가자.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어, 입구를 못 찾아? 어, 그치? 장어가 나왔어요. 오랜만이네, 장어야. 와, 여러분, 작은데 그래도 장어가 나왔습니다. 아, 제발. 이러면 너 살려주기가 힘들어. 빠! 어, 미안. 어, 내 다이빙 백 점이에요. 바로 저 돌 밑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한 방만 터져줘.
오, 이 뭐야 이거. 터졌다. 터졌어. 장어 또 있어. 오, 참게 뭐야. 와, 장어가 나왔는데 너무 작긴 작지만 그래도 바로 방생해 줄게요. 어, 그래도 여기서 좀 보내 애들을. 야, 장어야 너도 가. 너도 나가. 너 나가야지. 아, 얘는 바로 방생, 방생해줘야겠다. 여러분 장어 완전히 그냥 손가락 두께만 해요. 얘는 바로 방생해줘야 됩니다. 야야, 너무 파고 들어오지 마. 그거 벌어지면 고기들 도망간단 말이야. 쏜살같이 도망갔네. 한번 볼까? 어, 뭐야, 참게 어디 갔어? 어? 근데 분명히 참게를, 아이, 야, 또 도망가냐? 어? 참게야, 너 어디 갔어? 어, 자식, 너 나 공격하려고 그랬지? 어? 넌 날 이기지 못해. 너도 어떻게 가위바위보 한번 해? 하나 빼기로 할래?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이겼네. 네, 이렇게 두 번째 통발도 끝났습니다. 아, 참게 들어가. 너 졌잖아 나한테. 세 번째 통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한탄강 오랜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침이라 그런지 더 평화롭네요. 여기 이렇게 고기를 잡다 보면 아무 생각이 안 나서 좋습니다. 다음 통발이 어디 있지? 세 번째 통발에 도착을 했습니다. 청태 많다. 어, 뭐 튀었는데? 어, 튀었는데 돌고기다. 돌고기밖에 없다. 망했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하니? 돌고기 한 마리. 탄강아, 뭐 없어? 탄강아, 왜 고기가 안 잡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밖에 안 잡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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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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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조금 나왔다. 어이구, 꺽지 마, 돌고기. 좋았어. 나와라. 아, 좋다, 꺽지. 그래, 너네는 바로 세청가든으로 가시죠. 어이구, 어휴, 대농갱이와 개구리. 개구리 지금 힘이 없네. 가자, 가자, 가자. 어, 이번에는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어휴, 어휴, 어이구, 탈락. 별로 안 나왔어. 많이 나올 줄 알았어. 어름치가 있는 것 같은데. 어름치 두 마리. 네, 어름치 바로 방생해 줄게요. 얘네는 천연기념물이라서 절대 잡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작은 것도 잡으면 안 돼요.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작은 게 뭐 누치나 뭐 참마자랑 비슷하게 생겨서. 근데 절대 잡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벌금이 좀 세요, 어름치는. 참게 너 나와 있니? 그래도 못 도망간다. 어우, 청태가 어마어마하네. 아, 저리 가라.
오오 오, 대농갱이 좋았어. 대농갱이 나왔어. 이거 삼각망에서 이거 나오려나 모르겠다. 이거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왔는데 이러면 안 돼 진짜. 제발 나와 얘들아. 그나저나 빨리 나와. 나 빨리 가야 돼. 삼각망 기대하고 있단 말이야. 아, 대농갱이가 너 진짜 말 안 듣는다. 말을 안 들어? 아유, 크다. 네, 또 이렇게 세 번째 통발은 끝났습니다. 지금 열다섯 개 확인해가지고 적어 나왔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어휴, 그래도 저한테는 아주 소중한, 이거 없었으면 매운탕 못 팔아요. 그래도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천천히 기다리면 고기가 나중에는 확 터져줄 거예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 이거 내가 안 묶었어. 너네 그러면 다 도망가잖아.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항상 탄강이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탄강아 고맙다. 제발 좀 잡혀다오. 알았지? 다음에 왔을 때는 좀 파바바바바바박 그리봐 좀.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고기 잡아. 다시 그대로 설치해 줍니다. 이 포인트를 믿어볼 거예요. 저는 제가 잘 설치했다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닷 하나 쭉 당겨서 빠이빠이. 네 번째 통발 중에 마지막입니다. 아, 여기도 청태가 많네. 아, 여기 왠지 불안한데 고기 없을 것 같은데. 아, 청태 어마어마하다 이거. 그거 모을 수도 있겠다 이거. 저리 가 청태들아. 오이, 이, 우와, 우와, 쏘가리다. 우와, 어, 너무 소리 질렀다. 우와, 이거 미쳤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대박이다. 나 이렇게 큰 쏘가리 내가 이걸 잡았다니. 우와, 이야, 우와, 이거 몇 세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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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거 내 고기야. 야, 이거 뭐야? 이게 가능해? 이게 뭐야? 와, 돈 벌었다. 어, 죄송합니다. 돈이 아니고, 아니, 아니, 고기 잡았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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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대물 터졌다. 아, 대물 터졌다. 대물 터졌다. 이거 진짜 대물이다. 야, 한번 보여드리자. 한 번만, 한 번만. 아, 제발, 제발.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아, 가만있어. 한 번만, 한 번만 보여드리자. 오케이, 됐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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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힘 미쳤다. 아, 야, 이거 몇 자야? 이거 오 자 된다. 진짜 오 자 돼요, 이거. 이거 사 자 무조건 넘고 오 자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와, 성공이다. 야, 그래. 드디어 이렇게 터져주는구나, 오늘. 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좋다. 나 진짜 없을 줄 알았거든요, 저. 와, 터졌어. 터졌다고. 잠깐만. 근데 이거는 꿰매줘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필 받을 때 잡아야 되지만 우선 이거 꿰매줘야 돼요. 한탄강이 최고네. 다 필요 없어. 한탄강 최고야. 이거 한 마리 잡은 게 어디야. 오늘 일당 했다. 와, 진짜 크다. 오, 여기서도 크게 보여. 육자 같은데? 아닌가? 육자 아니야, 이거? 아유, 괜찮아, 괜찮아. 저기서 쏘가리 나왔다고. 지금 날씨가 좋아서 아주 시원해서 저 쏘가리는 안 죽을 겁니다.
이야, 그렇지. 아, 좋다. 잡고기들 조금씩 나오고. 야, 너 내가 밟으면 너 죽어. 가을하면 쏘가리지. 이거지. 꺽지야, 너 거기 있니? 너 거기서 뭐하니? 가서 살아라. 더 커서 와라. 너도 쏘가리만큼 커서 와. 드디어 내가 사고를 쳤다. 엄마 신나겠다. 꺽지 한 마리. 괜찮아, 괜찮아. 나는 쏘가리 잡았어. 쏘가리야, 가만히 있어. 다른 고기들 도망가잖아. 아, 꺽지, 꺽지, 꺽지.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이, 더 커서 와. 아유, 나 쏘가리 있어 여기. 어우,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없네. 아니, 한 마리도 없어요. 괜찮아요. 여기 쏘가리가 있잖아요. 이야, 한번 보여드리자. 와, 빵 보세요. 빵 보세요, 빵. 야, 진짜 멋있다. 야, 너 멋있다, 야, 쏘가리야. 아, 진짜 크다. 진짜 커. 자, 빨리 재보자, 나가서. 여러분, 이번엔 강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망. 제가 원래 설치했던 것보다 더 큰 삼각망이에요. 기대는 안 하지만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여러분, 갑니다. 래프팅 타러 가시죠. 야, 우유 물 많다. 자, 아우, 뒤집지 않겠, 뒤집어지진 않겠지. 어우, 좋아. 와, 야, 물소리 좋고 날씨 좋고 쏘가리도 나오고 오늘 정말 기분 최고다. 와, 저, 저 매일 오늘만 같아라. 다 왔다. 래프팅 끝났어요. 이게 다예요. <laughs> 빨리 삼각망 보러 갈게요. 와, 청태야. 야, 이거 어부분들 지금 강망 치지 마세요. 이 꼴 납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이거. 청태가 있으면 고기가 안 들어가거든요. 다 털어줘야 됩니다. 와, 힘들어. 감당이, 감당이 안 된다 이거. 와, 완전히 그냥 청태네. 어떻게 하냐. 갯대 그물, 아까운 그물이고 청태 때문에 이거 고통받고 있다. 와, 청태 굉장히 많네 이거. 이제 청태. 와, 이거 뭐 청태 때문에 고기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잡고기 조금 있네요.
아, 야, 있다. 그래도 있긴 있는데 청태가 너무 심하네요. 너무 너무 심각한 수준입니다. 어, 내랑갱이도 있네. 그래도 잡힌 게 어디야. 청태 털어내는 게 이게 보통이 아니네 이거. 야, 나와라. 다음엔 더 많이 있어야 돼. 야, 청태 이거 어떡하냐. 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대물 쏘가리를 잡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과연 몇 자일까요 이게. 야, 오, 이게 바로 대물 쏘가리입니다. 자, 이거 제가 잡아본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 빨리 집에 가서 재볼게요. 오늘은 보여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빨리 집에 가서 살려볼게요. 여러분 집으로 가시죠. 여러분, 엄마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엄마 이거 봐봐.
응?
이거 봐봐요.
어, 뭔데? 어, 쏘가리?
야, 쏘가리 <laughs> 엄청 크지?
와, 일 킬로그램 넘겠다. 어, 어머.
한번 재볼까? 쏘가리 엄청 크지?
어, 야,
이거 봐. 이야, 이거 삼십만 원짜리야.
일 킬로그램 넘겠다, 야.
어, 일 킬로그램 넘어. 일 점 일 점 이. 아, 이거 몇 잔지 봐야 되는데 이거 죽겠다. 빨리 우선 넣어야지. 일 점 이 킬로그램. 이야, 살았어요. 여러분, 저 장어 죽은 거 아닙니다. 이거 살았어요. 어, 쏘가리. 이야, 기가 막히네. 그지?
어.
몇 자 될까? 오 자는 되겠지. 오십 센티미터는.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빨리 왔구나. 잡자마자.
빨리 왔지.
살리려고.
어, 살았어, 살았어.
어, 어.
이렇게 큰 쏘가리 처음 잡아보는 것 같아. 이야, 기가 막히네. 네, 여러분, 이렇게 쏘가리가 아주 대물이 나왔는데요. 이 쏘가리 회를 바로 드시러 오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먹지 않고 이거는 제가 차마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판매를 할 거고요. 이거를 회를 떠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손님분은 찍지는 못하고요. 제가 그냥 회 뜨는 거 간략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쏘가리 회 뜨러 가시죠. 아, 맞다. 여러분, 근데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못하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식당으로 가시죠. 이야, 엄청 크다 이거. 와, 오, 오. 우선은 이거를 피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이제 내장을 갈라야 됩니다. 이 쏘가리는 온몸에 가시가 많아서 조심해야 돼. 조심히 다뤄야 돼. 와, 쓸개.
오, 쓸개 크네.
쓸개 크죠?
응,
그치?
응.
자, 여기다 이것도 여기는 뱃살.
응. 쏘가리 크니까 뱃살도 크고.
여기에 보면 이 가운데 가시 있어요.
응.
가시를 제거를 해줘야 돼. 가시 이렇게 제거. 여기도 있어.
기술자 다 됐네.
응?
기술자 다 됐어. <laughs>
이렇게 쏘가리 회 먹으려면 이 정도는 먹어야지.
그렇지.
그지?
어. 무늬도 멋있네.
음,
오돌오돌하게 생겼네.
음, 맛있어 보인다.
나도. 응.
쏘가리 이렇게 두툼해야 맛있어, 그지? 이런 대물을 어떻게 아시고 전화가 딱 오냐, 잡자마자.
침이 꿀뚝꿀뚝 나오네.
침이 콜떡콜떡 나?
끝내주네. 멋있네. 얘도 멋있게 보인다, 야.
음.
쏘가리도 멋있지만.
네, 여러분, 드디어 쏘가리회 한 접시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선 내장도 구워서 드릴 거고요. 우선 이거를 드리고 이제 매운탕 드리면 끝납니다.